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촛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생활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맺고 삽니다. 알게 모르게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가정이, 우리가 만약 결혼을 한다면 가정 공동체를 이루고, 직장이 있다면 직장 공동체, 동아리가 있다면 취미로 모인 공동체 등 우리가 각종 여러 가지 공동체를 매일같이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일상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일상생활을 영위하지만 일반적인 공동체도 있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른 공동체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교회 공동체는 어디를 향해야 할까요? 어떠한 모습을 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교회로, 교회 공동체로 부르신 이유는 교회 공동, 교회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어쩌면 세상보다 더 심한 싸움을 하기도 합니다. 서로 상처를 주기도 하고요. 오히려 세상의 어떤 사람들보다 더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이 교회 공동체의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런데 왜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라고 불러주셨는데 왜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를 교회 공동체 안에서 경험하지 못할까요? 교회 공동체는 바로 하늘에 있지 않고 이 땅에, 이 땅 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뿐일까요? 교회 공동체는 죄인들의 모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죄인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의 모습을, 모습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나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교회 공동체, 교회로서, 교회 공동체로서 모여왔지만 이 땅의 영향, 우리의 과거의 모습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로마, 로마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 가지 박해에 있는 로마 교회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무너져 갔습니다. 삶은 힘듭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로마에서 소란, 세상을 소란스럽게 한다는 이유로 배척을 받았습니다. 외부적인 요소만 있었을까요? 내부적으로는 서로 반목하고 갈등하고 서로 남 탓을 하고 이러한, 남 탓을 하고 이러한 일들이 서로 계속 반복되어 갔습니다. 로마 교인들의 일상은 무너지고 공동체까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로마 교인들을 향하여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악을 미워하고 오직 선한 일을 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요한이 그의 서신서, 요한복음과 그의 서신서에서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라. 이미 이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의 비난의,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면 우리 이미 조롱과 비난의 세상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 어떤 소리를 듣습니까? 사회에 도, 도움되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직장에서도 그리스도인임을 숨겨야 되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청년들에게 물어보십시오. 교회에 다닌다고 한다는 것을. 교회 다니는 것을 멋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쿨하지 못하다, 자신을 믿지 못한다, 나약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러한 비틀어진 시선으로 우리를 봅니다. 어떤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신천지나 교회나 뭔 차이가 있는 것이냐. 우리는 그러한 시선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현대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교회는 어떠합니까? 다음 세대, 다음 세대로 갈수록 교회는 비난을 받고 비판을 받을 것인데 우리의 교회의 모습은 세상의 사람들보다 나은 모습들이 있습니까? 서로를 비난하고 자기의 이익을 가져가려고 자신이 무조건 옳다고 주장을 합니다. 어쩌면 나, 자신의 눈에 들보를 보지 못한 채 자신의 단점, 자신이 비판받아야 할 점을 보지 못한 채 오직 남만 비난하고 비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오늘 초대교회만큼은 아니지만 세상에서 비난을 받고 비판을 받는 이 시대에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서로 존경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그런 것들을 서로 배웠습니다. 다른 사람을 정중하게 대하는 법을 배웠으며 친절하게 말하는 법을 배웠으며 감정을 해치지 않는 법을 배웠으며 서로 사랑하며 친절하게 대하고 서로 감정을 해치지 않는 것을 배웠으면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감정이라는 것에 휘둘려 삽니다.
우리가 감정이라는 것에 휘둘려 살아야 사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말씀대로 가르쳐야, 말씀대로 가르침대로 살아야 하지만 우리는 감정이란 것에 휘둘려서 하나님의 말씀은 벗어버린 채 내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어쩌면, 어쩌면 왜 내가 저들을 사랑해야 하지 않은 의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사랑만으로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처음엔 사랑할 수 있겠죠. 존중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인간의 사랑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스도 사랑을 구해야 합니다. 그 무한한 사랑을 통해서 사랑을 해야 합니다. 자기의 힘으로는 사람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의 이웃을, 우리의 옆에 있는 성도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사랑할 것이냐. 부지런히 예, 어떻게 사랑해야, 어떻게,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이렇게 사랑하라. 부지런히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열심을 다해 섬, 섬기고 또 서로를 섬겨라. 어떠한 환경 속에서든 어떠한 상황 속에서든 즐거워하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든 기도를 하기를 멈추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 공동체를 손님 대접하듯 섬겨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 공동체 생활을 오래 했습니다. 우리가 처음 모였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서로를 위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처음 만난 사람을 본 것처럼 서로를 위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서로가 익숙해지면서 어떻게 되었나요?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눈에 있는 들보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를 보게 됩니다. 나의 필요를 보게 되고요. 내가 어떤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나를 위한 것이냐, 나를 희생할 것이냐. 이것이 다른 종교와의 차이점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도 나를 위해 주신 것들이 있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도, 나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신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기독교인은 자기 희생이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종교입니다. 나보다 남을 더 사랑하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고 말했지 나를 사랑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남을 나처럼 사랑해라고 말씀하셨을 뿐 나를 사랑하라는 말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나면 지나고 지날수록 나를 사랑하느라 이웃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환난 중에 있더라도 그리스도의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로 기도하라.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수록 서로 싸우지 말고 서로 사랑하라. 싸우지 말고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뿐이었을까요? 이상한 소문, 그뿐이었을까요? 바울은 로마 공동체를 향하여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로마 교회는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그 당시 로마 교회는요, 매우 심한 핍박을 받았습니다. 로마는요, 황제를 신으로 모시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유대교 같은 경우에는 헤롯이 만든 성전에 로마의 황제를, 황제를 뜻하는 독수리 신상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로마 황제를 위한 제사까지도 지냈습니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유대교는 로마의 박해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황제는 인간이다. 황제는 신이 아니다라고 말하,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 사회에서 기독교는 배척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로마 사회에서 배척을 받고 핍박을 받던 이 로마 교인들에게 바울은 말합니다. 오히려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라. 왜일까요? 왜 축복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저주와 심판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축복해줘야 합니다. 그뿐인가요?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 말하였습니다. 내 상대가 죽일 만큼 밉더라도 내가 그를 정죄하거나 심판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심판하시고 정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이 그렇게 밉더라도 내가 그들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랑하는 것, 그리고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나는 믿는 사람이니까 저들과 구별된 사람이야. 저들은 구원받지 못할 거야 하면서 그들과 이야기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그들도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나에게 원수된 사람이 원수된 사람이더라도 그 또한 하나님의 그 은혜와 긍휼이 필요한 사람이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말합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우리는 하나님을 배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에게 악을 악으로 갚으셨습니까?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악으로 갚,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악을 악으로 갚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악을 사랑으로 우리를 갚, 우리에게 갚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사랑으로 갚아야 합니다. 왜인가요? 우리는 그만큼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예수님이 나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기억한다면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여러 가지 불법이 행하는데 가만히 있어야 하냐? 그 말도 맞는 말이죠. 그런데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세운다고 말하면서도 그러할 때 우리 속에 있는 죄의 속성이 올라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세운다고 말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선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세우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악을 악으로 갚는 행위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악을 악으로 이기지 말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때문입니다. 원수를 몸같이 사랑하십시오. 악을 악으로 갚지 마십시오. 오늘 본문 이십 절처럼 원수에게, 악에게 더욱 베푸십시오. 왜 베풀라고 한 것입니까? 자비를 베푸는 것을 보고 원수가 부끄러워할 때 그들은 우리를 향한 적개심에 잔 행동을 스스로 멈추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셔야 합니다. 청년 여러분. 자비를 베푸셔야 합니다. 상대가 죽을 것 같이 밉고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그리스도인답게 행동하셔야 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의 교회를 반드시 세워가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주님께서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지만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하였습니다. 매일같이 주님의 길을 따라간다고 고백하지만 우리 안에 분노와 시기와 질투만 가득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모습을 내려놓고 나아가오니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사랑이 없습니다. 주님, 우리의 생각과 마음으로는 우리의 이웃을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이 시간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의 사랑을 통하여 우리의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